안녕하십니까, 중고차클라쓰 송성규 팀장입니다. 지금 시간은 고객님들께 좋은 차량, 좋은 영상 소개시켜드리는 중고차 클래스 타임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 삼 점 삼 H트랙 사륜구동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차량 가지고 왔고요. 십팔 년형에 오만 팔천, 약 오만 팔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이제 유사고 차량입니다. 어, 금액은 이제 삼천이백만 원이고요. 어, 차량 소개시켜드리기에 앞서서 일단 이 차량을 한번 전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광택 작업이나 상품화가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제가 이제 천천히 전면부부터 측면, 후면, 그리고 실내까지 해가지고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부터 천천히 보시면은 본넷이나 여기 앞판 쪽 보시면은 어, 정말 상태가 진짜 신차급으로 광택까지 돼 있기 때문에 신차급 상태로 지금 유지가 되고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센서나 그리고 여기 전방 카메라, 뭐 앞쪽 그릴 쪽 상처난 곳 전혀 없고요. 어, 본넷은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너무 깔끔한 상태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라이트 쪽도 에이치아이디 들어가 있는데 깨지거나 뭐 습기나 변색 이런 거 전혀 없이 정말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래 하단 쪽에 안개등 쪽도 깨진 곳 하나 없이 정말 신차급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전면부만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 전 차주분께서 사실 관리를 너무 이제 잘 해놓으셔가지고 사실 외판이나 이런 쪽에 큰 상처도 없고 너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가지고 온 차량이고요. 어, 그래도 고객님들께서 한번 천천히 한번 살펴보셔야 되니까 저랑 같이 이제 한 바퀴 돌면서 차량 상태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측면부로 넘어갈게요. 네, 일단 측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휀다부터 보시면은 네, 휀다 쪽에도 사실 지금 아예 흠잡을 곳 없이 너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휠이랑 타이어를 보시면 휠도 지금 기스난 곳이 끝에 쪽에 조금 빼고는 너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신차급 컨디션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너무 좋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타이어도 제 기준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당장에 이제 타이어 걱정도 하실 필요가 없는 상태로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뒷바퀴 휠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앞에와 마찬가지로 너무 좋은 상태에 여기 끝에 쪽에 살짝 벗겨진 빼고는 타이어 여분도 앞쪽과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 정도, 제 기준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고, 너무 좋은 상태, 신차급 상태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걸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너무 깔끔하기 때문에 제네시스 좋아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차량인 것 같아요. 후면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후면부로 넘어왔는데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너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어, 정말 이제 검정색 차량은 사실 이제 길에서 돌에 튀기는 뭐 스크래치나 뭐 간단한 이제 지나가는 거에 튕기는 것만 해도 상처가 많이 나는 차량인데 어, 너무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벗겨짐이나 뭐 스크래치 이런 거 없이 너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크 쪽부터 테일 램프 보시면은 이제 기스난 곳도 없을 정도로 정말 너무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고객님들께서. 네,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트렁크 공간도 지금 수직 수평 구조로 굉장히 넓게 이제 자리 잡고 있고, 사실 G 팔십 같은 경우는 대형차이기 때문에 사실 트렁크가 넓은 건 당연한 거고 굉장히 넓게 유용하게 실용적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옵션은 전동 트렁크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고요. 어, 그래서 후면부는 지금 이 정도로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측면부 넘어가서 실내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마지막으로 이제 설명드리고 실내로 넘어갈 텐데, 측면부도 보시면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데, 네, 이 부분 한번 가까이서 한번 찍어주시면은, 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검정색 차량은 이제 돌에 난 이제 돌을 튀긴 스크래치에 약하다 설명을 드려서 저도 겨우겨우 하나 찾았는데, 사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제 눈에 안 띌 정도로 저도 이제 관심 있게 주의 깊게 봐서 찾을 정도로 눈에 안 띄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휠로 한번 넘어갈게요. 측면부 왼쪽 휠은 사실 이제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끝에 부분에 이제 스크래치 조금씩 난 거 빼고는 타이어 상태나 휠 상태 어, 마찬가지로 굉장히 좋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이 뒤쪽 휀다나 이런 쪽은 사실 이렇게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제 앞쪽 휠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도 사실 마찬가지로 끝에 난 스크래치 빼고는 굉장히 좋은 상태, 타이어 여분도 신차급 구십 퍼센트 정도 남을 정도로 이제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뒷좌석 실내 공간이랑 앞좌석 실내 공간을 보러 가게 될 텐데, 이제 뒤, 먼저 뒷좌석 실내 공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공간 뒷좌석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지금 눈에 띄는 것부터 문 쪽 이제 선블라인드 이런 거 이상 없이 잘 작동하고 있고요. 어, 크게 문제될 점은 전혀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도 한번 봐주시면은 네, 구겨짐이나 뭐 상처난 곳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요. 외관과 마찬가지로 실내 공간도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열선 버튼이나 이제 다이얼 버튼, 뭐 에프엠, 에이엠 이렇게 오디오 버튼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네, 뒷좌석 실내는 사실 흠잡을 곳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제네시스 실내 공간에 들어왔습니다. 어, 마크부터 보시면 어, 제네시스면 성공한 남자들의 로망 아니겠습니까? 남자들의 로망, 이 제네시스 마크부터 감성이 남다른 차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일단 핸들 가죽 상태 먼저 보시면은 굉장히 깔끔한 상태에 유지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계기판도 보시면은 어, 전혀 이상 없이 문제 없이 작동되고 있는 모습. 그 다음에 중앙 쪽에 룸미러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 네, 보시다시피 전혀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전자식 기어 지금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후진에 딱 넣어보면은 네, 변속이 되었는데도 사실 튕김이나 떨림 이런 거 전혀 없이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그리고 around view 기능이 들어가 있어요. 하늘에서 이제 차를 내려받아주는 주차 시나 뭐 이제 운행 중에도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고급 사양 옵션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그다음에 파킹에 다시 놓고, 여기 이제 열선 통풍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잘 작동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여기 스티어링 휠 열선, 핸들 열선 당연히 들어가 있고, 네, 메모리 시트 기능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기에 굉장히 편하실 것 같습니다. 네, 앞좌석 시트도 보시면은 뒷좌석과 마찬가지로 뭐 해진 곳이나 구겨진 곳, 상처난 곳 없이 굉장히 신차급 상태에 유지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실내, 외관 다 너무 이제 깔끔한 상태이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시면 문의를 빨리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인기가 많을 차량인 것 같기 때문에 이제 이거를 마지막으로 나가서 이제 외관, 실내 마지막 코멘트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네시스 실내까지 보고 지금 이제 마무리 멘트를 하려고 나왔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외관, 실내 합쳐서 A에서 A 플러스 정도를 줄 정도로 신차급 상태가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을 보러 오신 고객님이라면 어, 계약을 안 하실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 정도로 굉장히 이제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인기가 많을 것 같고, 어, 관심이 있으시다면 빨리 저희 중고차클라쓰 송성규 팀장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거의 이제 썬루프만 뺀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금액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천이백만 원이고요. 다음 영상에는 저희가 더 좋은 차량, 더 좋은 영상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중고차클라쓰 송성규 팀장이었고요. 다음 영상에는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